지난 영상대로 상견례는 은금실의 함정이었습니다. 연두가 태경이의 아이를 임신했다고 해서 은금실이 염원해온 결혼식을 완전히 파토냈죠. 가만히 있을 은금실과 장세진이 아니죠. 상견례를 앞두고 화장실에 간 은금실이 미리 오라고 한 장세진을 데리고 상견례실에 들어왔죠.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태경이가 장세진의 결혼식을 깼으니 연두네 가족이 다 있는 장소에서 은금실과 장세진이 상견례를 깨겠다는 복수죠. 그러나 이 상견례는 은금실과 장세진의 마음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태경이와 연두는 혼인신고까지 가게 됩니다. 3개월이 중요합니다. 태경이와 연두는 3개월 쇼를 하면 됩니다. 혼인신고 후 3개월이 왜 중요한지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이인옥의 여사는 마음이 넓습니다. 자신이 먼저 홀로 아이를 낳아 키워본 경험이 있어 태경이와 연두를 이해하고 받아줍니다. 애는 죄가 아니다 하고 이인옥은 태경이와 연두를 인정해주죠. 그런데 문제는 은금실입니다. 할머니는 결혼이 파토나고 실의에 빠진 장세진에게 전화를 해서 식이 깨진 거고 결혼이 깨진 것이 아니다. 혼인신고하고 별채에 들어오라 하죠. 사실 장세진에게 중요한 것은 결혼식이 아니라 혼인신고입니다. 태경이가 자신의 애를 가졌든 연두의 애를 가졌든 중요하지 않죠. 세진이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혼인신고를 해서 은금실의 가문에 들어가 법적인 아이를 갖고 가문과 회사를 장악하는 게 목적이죠. 목적이 장악이라면 수단은 상관이 없습니다. 결혼식을 안 해도 되고 자신의 아이가 아니어도 됩니다. 장세진은 은금실의 전화를 받고 다시 일어납니다. 그리고 판을 새로 짜죠. 상견례에서 자신이 등장해 상견례를 파토내야겠다는 거죠. 이미 장세진은 연두에게 말을 했습니다. 아이만 포기해요. 내가 더 좋은 환경, 최고의 환경에서 태경이랑 아이를 키울 테니 잘 낳아주기만 해요. 여기서 장세진의 모든 목적이 노골적으로 드러났죠. 사랑도 가정도 아닌 가문과 기업을 차지하려는 것이죠. 그런데 상견례는 완전히 틀어졌죠. 은금실의 계획과 정반대로 틀어졌죠. 10회에서 태경이와 연두는 되레 혼인신고를 하러 갑니다. 이인옥과 공창식이 장세진을 말리고 태경이와 연두가 은금실을 설득해 어떻게든 둘이 결혼해 살겠다 한 거죠. 은금실은 강해 보여도 여린 구석이 있습니다. 태경이가 아기를 가졌다는 말에 잠을 못 잤다고 하니 말입니다.
이제 3개월이 중요합니다. 태경이와 연두가 혼인신고를 하고 3개월을 함께 지내면 됩니다. 법률을 찾아보니 혼인하고 3개월 안에 배우자 한쪽이 사기와 같은 심각한 법적 상황이 있으면 혼인신고를 취소할 수 있다는 조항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연두와 태경이는 쇼를 하기로 했죠. 한 배를 탔습니다. 태경이가 그랬죠. 어떻게 3개월을 함께 보내지? 태경이는 3개월 안에 혼인신고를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됐죠. 태경이가 연두와 혼인신고하고 3개월 동안 지내면 은금실과 장세진도 어쩔 수 없이 둘의 혼인을 인정하고 포기하겠죠. 그러면 3개월이 되기 전 태경이가 법적으로 연두의 아기가 자신의 아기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 사기로 혼인신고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태경이의 소원대로 결혼하지 않은 상태에서 연두와 아기를 책임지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기 싫은 장세진과의 결혼도 안 하게 되죠. 물론 이것을 은금실과 장세진이 모르게 진행할 것입니다. 그러나 3개월 동안 태경이도 변화가 일어날 것 같습니다. 엄마 이인옥이 그랬듯 연두가 그랬듯 연두가 가진 아기를 진정 책임지고 연두를 사랑하게 돼 3개월 안에 혼인을 취소하지 않고 연두와 법적인 혼인 관계를 유지할 것입니다. 훗날 성대한 결혼식도 올리겠죠.